건자재 매장에 왔는데 지금 아들을 학교 보내고 토요일인데 베니어판이 2만원. 베니어판 이런 거 있네요. 색칠해 놓은 건가? 색칠해 놓은 거구나. 30만원. 펌프가 30만원. 여보, 저거 봐. 여보.
날로해? 응. 우와.
저거 29만, 30만원. 이게 30만원, 29만원, 19만원, 11만원이네.
응,
연통 7,000원.
응, 비싼 것 같아.
내재관제? 이쪽은 케이블 쪽이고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. 다 팔잖아. 뭐에 쓰는 거냐 근데?
우리 그 코드 그거 있나? 코드?
어?
바꿔주지 말고 코드?
무슨 코드?
코드 살짝 그 계속 있는 거
아,
그런 것도
다 팔지. 여기 있잖아. 이거. 이런 데 보면은 여기 이런 데 보면은 껍데기만 판다고.
있겠네, 어.
그 모델만 이런 거잖아.
안에 그 돼지가 필요한데? 그 안에 있는 돼지.
돼지는 통째로 바꿔야 될 수도 있어. 안에 거 두꺼비 좀 내리고서 이런 거. 이거 아닌데? 아주 비싸진 않네.
여기 아주 봐봐.
어, 황금삽이다.
이거 봐, 이거.
이게 뭐야?
야, 이게 얼마야? 이게 얼마게?
뭐 어떤 거?
요거.
그게 뭔데?
이게 4명이 자꾸 위에서 딱딱 치는 거.
얼만데? 어머나.
이거 44만원.
어머, 비싼 거를. 뭘 만드는데 또? 뭐,
땅 다지는 건데
이게 왜 필요하지, 요즘에?
여기는 이렇게 공사하나 보지. 이거 뭐에 쓰는 거야? 이거 어떨 때 쓰는 거야? 왜 이렇게 생겼어? 저 끝이 애매하게 생겼는데? 뭐 긁을 때 쓰는 건가?
그, 그치, 땅.
아니, 땅은 탑처럼 뾰족해야 되잖아. 왜 넓적해?
몰라.
돌 고르는 건가?
어, 돌을 넣어서 이렇게?
애매하네. 와, 이거 좋다. 이런 걸 하나 있으면. 근데 와, 되게 아니야, 아니야.
도끼?
이거 도끼 아니야. 도끼처럼 생긴 다른 용도야. 칼 여기서 파네. 나는 이거 집에 있어봤자 한 번 손도 안 댈 건데 갖고 싶다.
아,
<laughs>
있는 게 아니라.
응? 이런 거 얼마야? 6, 70만 원 하는구나. 뭔가 이런 거 집에 하나 있으면 뭐 든든할 것 같지 않아? 이게 미국처럼 차고 있는 집에 가지고 드릴 같은 거는 하나?
되게 비싸다.
예, 일단 책상을 집에서 만들려면은 이런 게 있어야 돼요. 뭐. 이 세트로 다 있어야 돼. 그래야지 예쁘게 만들 수 있거든.
아니, 그러면 그냥 안 만드는 게 낫겠다. 그 비용인데?
이것도 메이커가 색깔 달라지면은 별로 안 예쁘니까 같은 세트로 쫙 뽑아야 된다고.
여러 개도 아니고 하나만 만들 세트로?
이봐, 이거 얼마나 멋있어, 이런 거. 야, 근데 비싸. 30만 원이야. 연마해야 돼. 다 만들고 달잖아. 연마해야 돼. 연마. 이런 도구는 뭘 보고 사야 되는지 알아?
어, 메이커.
색깔 보고 사는 거야.
성능도 아니고. 메이커가 성능 말해주는
조그만 거 이런 거. 사람들이 위에 매달려 만질
근데 이거는 충전식이라 오래 못 갈 것 같아.
금방 이거 충전식 못 써. 가자. 가자.
답답해. 저기 충전식
응? 써리비.
근데? <laughs> 가끔이.
아, 뭐야?
<laughs> 가끔이.
확인이야?
응, 엄마 아빠 오시는지 어디까지 갔는지 확인하고.
이렇게 해서 저기 한 10km만 갔다 오자.
아,
너 아니야. 자연을 찍는 거야. 자연. 아니야.
나잖아. 눈치가 빨라.
무슨 눈치? 난 자연을 찍고 있다니까. 자연.
잘
아, 이따 그 뭐야, 스파게티 먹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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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스파게티 집에 가서. 저거 끓여오는 저거는 먹지 말고.
아, 그렇게 해.
저거 먹어봤자 좋을 게 없어.
저기, 비 오는 날.
니네들만 좋지.
잘
잘 타네.
응.
세 번만에 타네. 아씨.
그리고
난 한 두세 달 걸렸던 것 같은데.
그러면 내 유전자가 더.
나는 아니야. 난 저 아버지한테 엄청 오래 배웠을걸?
진짜? 첫째 아들이니까, 그치? 장남이니까.
둘째는 어부지리로 나 옆에서 하는 거 보고 했다니까?
나는 뭐 손 대준 적이 없는 것 같은데?
나쁜 것들 같으냐고.
뒤에서. 사가지고 진짜 확인한다. 아, 노랑 모자 씌울걸.
왜?
학교 모자라도 눈에 잘 띄게.
그거 왜 씌워, 그걸? 지금 또 허해가지고 잘 뛰기만 안 돼.
아, 좋네.
그거 뭐 마치 예전에 살던 동네 온 거 같네.
농약 냄새. 밍카, 밍카. 어, 정리정리 잘 됐네. 여기다가 왜 집을 안 지었을까?
어?
여기 정도에 면은 왜 집을 안 지었을까? 안 팔았나? 이 주인들이?
농사 져야 되니까.
음,
어중간한 도시야, 여기가. 시골은 시골인데 사람 많이 살고.
물이. 음, 어, 어,
뭐 거미같이 따라온대?
어? 아니, 빨리 달리 뛰어오라는 거 아니었나?
누굴 뛰래? 힘든데.
뭐라고 말했어, 아들아?
일단 이리 와봐.
이거 봐. 어? <laughs>
일단 이리 와봐.
빨리 얘기해줘봐.
왜 이래라 저래라지? 뭘 해줘? 네가 해, 네가 빨리.
아니, 한 번만 더 해봐. 시작.
잘하면서.
하나, 마이미때.
무슨 제목 생겼다?
어.
따라가. 네가 이길 수 있어. 아빠는 집에 가 있을게. 아, 할 줄 알면서 저래.
빨리 하고 싶어. 빨리 뛰고 싶어가지고.
오, 더 빨리 가, 더 빨리 가. 오, 저 봐. 힘내는 거 봐, 저거.
맨 처음에 탔을 때, 음, 음,
기아를 1단으로 있잖아. 1단으로 하면 저게 문제야. 컨트롤이 오히려 더 어려워. 쟤한테 2단이 맞아. 운전하다 자꾸 손에 닿지, 저게. 그래가지고.
음.
그래.
맨 처음에 탔을 때 안장이 이만큼이면 엉덩이가 이만큼까지 나오는 거야.
오늘 커서?
아니, 이게 안장이다. 여보.
음, 음.
그 이만큼까지 나온 거야. 그래서 내가 엉덩이를 밀었더니, 아, 앞으로. 이게 무서워서 이렇게. <laughs> 아, 웃겨. 되게 웃겼는데.
좋긴 뭘 줘.
땅. 어?
어야, 엄마 더 빠르다.
엄마 먼저 스승대 있대. 난 되게 빨라.
너 뭘 되게 빨라. 아직도 아빠 옆인데. <laughs>
아빠?
응?
응? 아빠 때문에.
몰라, 아빠 때문에 너랑 나랑 거리가 한 2m 되는구만. 봐, 봐, 못 따라가 너.
아니, 잠깐만. 아니, 계속 달려야지. 아니야, 먼저 말했어야지.
뭘 먼저 말해.
잠깐만.